있습니다. 2025년 7월 4일 금요일입니다. 7월의 하반기의 첫 번째 금요일 또 마지막 지금 10시 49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좀 오늘 방송 좀 늦었죠? 네, 좀 라이브를 못할 뻔했는데 그래도 또 여러분과의 약속이기 때문에 라이브는 간단하게라도 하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습니다. 또 늦은 시간, 금요일 늦은 시간이어서 불금 보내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셔서 일찍 잠자리에 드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 한 주 고생 정말 많으셨습니다. 네, 편안한 밤 되시고요. <laughs> 방송 마치겠습니다. 이러면 또 안 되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안 들어오실 것 같아서 제가 간단하게 3분 브리핑으로 하겠습니다. 자, XRP 지금 3,036원, 뭐 전반적으로 지금 가격대가 또 이렇게 조금 빠지고 있는 그런 분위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비트코인이 0.78% 떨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의 리플도 0.94. 그러니까 리플과 비트코인은 정말 이제 좀 견고한 느낌이 있죠. 좀 악재들이 나왔을 때도 이렇게 확확 떨어지는 느낌이 별로 없고, 그리고 그렇게 선방을 해주고 있는 분위기다. 그리고 다른 알트코인 중에서도 유통 발행량 수가 적은 것들은 또 낙폭이 조금 더 많고 뭐 그런 분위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기술적으로 여러분께 분석을 해드리자면, 지금 기술적으로 이렇게 물량이, 네, 채돌님 어서 오십시오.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은 어쨌든 간에 볼린저 밴드, 지금 비트코인으로 보는 겁니다. 왜냐면 비트코인 따라가는 거니까. 볼린저 밴드 상단에 걸려, 이게 이제 RSI인데 RSI 상대 강도 지수 역시 좀 이렇게 빠지고 있는 모습이고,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건데, 보시는 것처럼 빨간색은 메이저 자금이 빠져나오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빠져나오고 있는 그런 구간이고, 그리고 지금 흰색 라인이 단기 이동평균선이고 빨간색이 장기, 중장기 이동평균선인데, 데드 크로스가 나오기 직전이죠. 그래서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네, 조금 더 물량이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말간을 잘 여러분께서 이겨내실 수 있다면 오히려 더 좋은 자리가 또 단기적으로 봤을 때 좋은 자리가 나올 수 있고 뭐 그럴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네, 김현우님, 채돌님, 상상소녀님 어서 오십시오. 네, 이진호님도 어서 오시고. 그래서 알람은 아마 안 왔을 거예요. 리플은 지금 이런 상황인데 리플보다는 비트코인으로 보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지금 비트코인에 따라서 움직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네, 백일 기장님도 어서 오십시오. 그래서 나스닥까지 한번 봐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은 다시 한번 리셋. 지금 1.01% 오르고 있나요? 나스닥 분위기는 오히려 좋습니다. 아, 그렇네요. 맞나요?
선물을 보죠. 나스닥 선물. 나스닥 선물을 한번 보면서 나스닥 선물 0.7, 0.57. 살짝 조금 뭐 그런 분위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뭐 그런 분위기다 이렇게 늦은 시간에 제 방송 보러 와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 그리고 키 상승 모멘텀이 나오지 않는다면 좀 강세보다는 좀 약세적인 흐름이 또 단기적으로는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만, 또 이런 분위기 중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적절한 타이밍에 여러분이 또 저점을 잘 잡으실 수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알람이 뜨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참여해주신 610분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 자, 오늘 늦은 시간 뭐 길게 하지 않겠습니다. 고생하셨고, 라이브 방송은 주말에는 없죠. 네, 그리고 내일 정규 방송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밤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타종 세 번 해드리겠습니다.